나관중의 소설 삼국지연의는 수많은 인물을 영웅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소설적 재미와 극적 전개를 위해 실제 역사 속에서 빛나던 보석 같은 인물들을 역사의 뒤안길로 밀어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억울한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촉나라의 장수 곽준일 것입니다. 그는 화려한 일기토나 초자연적인 책략 없이도 오직 강철 같은 통솔력과 기백만으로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역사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연의가 주목하지 않은, 그러나 정사가 기록한 삼국지 사상 가장 불가사의하고도 위대한 전공을 세운 곽준의 삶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입체적으로 재조명해봅니다. 곽준은 본래 형주 남군 출신으로 형주 자사 유표의 휘하에서 형주의 치안과 군사를 담당하던 일족의 수장이었습니다. 당시 형주는 천하의 인재들이 운집하던 태풍의 눈이었으나 유표 사후 조조의 침공으로 인해 천하가 셋으로 쪼개지는 격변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이 혼돈의 소용돌이 속에서 수많은 장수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조조나 손권에게 투항할 때 곽준은 묵묵히 상황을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줄을 서지 못한 평범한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어지러운 난세를 평정하고 자신의 신념을 맡길 수 있는 진정한 주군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기다림은 유비가 서촉을 얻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형주를 거쳐 들어왔을 때 마침내 끝이 났습니다. 유비는 유장과 동맹을 맺는 척하며 입촉했으나 실상은 익주를 기반으로 천하삼분지계를 완성하려는 거대한 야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때 수많은 형주 출신 인재들이 유비의 깃발 아래로 모여들었는데 곽준 역시 자신의 가솔과 부하들을 이끌고 유비에게 귀순하며 비로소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천하를 떠돌며 조조, 원소, 손권 등 당대 최고의 영웅들을 상대해 온 유비는 사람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안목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유비는 별다른 명성도 화려한 전적도 없던 곽준을 단 한 번 대면하자마자 그에게서 범상치 않은 묵직함과 충심을 읽어냈습니다. 유비는 주변의 의구심을 뒤로한 채 즉시 그를 중용하기로 결심했고 자신의 목숨줄이자 촉한 건국의 사활이 걸린 가맹관의 수비를 맡기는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합니다. 당시 가맹관은 단순히 성벽으로 둘러싸인 관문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익주로 들어가는 현관이자 뒤쪽으로는 유비의 본거지인 형주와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보급로, 즉 생명선이었습니다. 당시 유비는 유장과의 동맹을 깨고 익주의 심장부인 성도로 진격하기 위해 주력군을 이끌고 남하한 상태였습니다. 만약 가맹관이 적의 손에 넘어가면 전방에 있는 유비와 제갈량 등 촉나라의 핵심 지휘부는 앞뒤로 포위되어 독 안에 든 쥐가 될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구조였습니다. 유비는 자신의 생명과 촉나라의 미래라는 판돈을 신입 장수 곽준에게 올인한 것입니다. 유비가 주력군을 이끌고 떠나자마자 우려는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유장의 부하 장수인 부금과 상존이 이끄는 1만 명의 대군이 낭수를 타고 내려와 가맹관을 급습한 것입니다. 그들은 유비군의 본진이 비어있고 가맹관이 고립되었다는 사실을 정확히 노렸습니다. 당시 가맹관에 남겨진 곽준의 병력은 고작 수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기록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많아야 500명을 넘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전투가 가능한 정예병들은 입촉 전쟁을 위해 유비가 모두 차출해 갔기에 성에 남은 이들은 부상병이나 늙고 병든 노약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1만 명 대 수백 명. 이는 군사학적으로 방어 자체가 논의될 수 없는 수치입니다. 약 30배가 넘는 전력 차이였으며 공격 측은 정규군이었고 수비 측은 잔류 병력이었습니다.
적장 부금과 상조는 이 터무니없는 전력차를 확인하고 곽준에게 항복 권고문을 보냈습니다. 죽은 유비는 멀리 있고 너희는 완전히 고립되었으니 개죽음을 당하지 말고 살 길을 찾으라는 지극히 합리적이고도 위협적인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곽준은 성루에 올라 적들을 내려다보며 삼국지 역사에 길이 남을 단 한마디로 일갈했습니다. 너희는 내 머리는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성은 결코 얻지 못할 것이다. 이 선언과 함께 인류 전쟁사에서 보기 드문 공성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보통 이런 압도적인 전력 차이라면 며칠을 버티지 못하고 성문이 열리거나 공포에 질린 내부 병사들의 반란으로 자멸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러나 곽준은 무려 1년 동안이나 성을 지켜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보급도 지원군도 없는 고립무원의 상태에서 곽준이 보여준 것은 철저한 솔선수범이었습니다. 그는 장수의 권위를 내려놓고 병사들과 똑같은 거친 음식을 먹고 차가운 성벽 위에서 잠을 청하며 고통을 분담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떠는 병사들에게 우리가 무너지면 주군도 죽고 우리의 고향 형주로 돌아갈 길도 영영 사라진다는 사명감을 끊임없이 심어주었습니다. 지휘관이 가장 위험한 곳에서 방패를 들고 서 있자 늙고 병든 약졸들은 어느덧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당백의 결사대로 탈바꿈했습니다. 곽준의 철벽 같은 방어에 1만 대군은 성벽 근처에 발을 붙이기도 전에 괴멸당하기를 반복하며 귀중한 1년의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 지 1년이 지나자 전황은 기묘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공격하는 1만 대군은 지칠 대로 지쳐 사기가 바닥을 쳤고 성 안의 병력이 한 줌도 안 된다는 사실에 익숙해진 나머지 경계를 늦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성 안에 남은 쥐새끼 몇 마리가 굶어 죽기만을 기다리면 된다며 방심했고 군기를 해이하게 유지했습니다. 곽준은 바로 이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버티는 것에 만족하는 수비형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적들이 가장 방심한 깊은 밤, 곽준은 1년 동안 굶주림과 싸우며 아껴온 정예 인원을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굳게 닫혀있던 가맹관의 성문을 열고 폭풍처럼 적진으로 돌진했습니다. 수비만 하던 쥐가 굶주린 호랑이가 되어 튀어나온 격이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기습에 1만 대군은 혼비백산하여 무너졌고 지휘체계는 단숨에 마비되었습니다. 곽준은 아수라장이 된 적진 속에서 적장 부금과 상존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했고 단숨에 그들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300여 명으로 1만 대군을 1년이나 막아낸 것도 모자라 역습을 가해 적 대장 2명을 참수하고 대군을 괴멸시킨 것입니다. 이는 전술적 불가능을 현실로 바꾼 삼국지 최고의 기적이자 촉한 건국의 결정적 장면이었습니다. 이 승리로 곽준은 유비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으며 건의태수라는 요직에 임명됩니다. 건의군은 촉나라 경제와 군사의 핵심 요충지로 곽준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곽준의 위엄은 전쟁터 밖에서도 빛났습니다. 당시 촉나라의 2인자였던 법정은 천재적인 지략가였으나 성격이 오만하고 보복심이 강해 제갈량조차 함부로 제어하기 어려운 인물이었습니다. 법정은 과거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섭섭하게 굴었던 사람들을 찾아내 사사로이 보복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오만한 법정조차 곽준 앞에서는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를 어려워하며 예우를 갖추었다고 합니다. 곽준이 법정의 독단적인 행보나 전행에 대해 직언을 하면 법정이 그 말을 묵묵히 받아들였다는 기록은 곽준이 단순히 싸움만 잘하는 무장이 아니라 압도적인 도덕성과 카리스마를 지닌 참된 지도자였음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하늘은 촉나라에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방통과 법정 등 건국 공신들이 잇따라 요절했던 비극은 곽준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촉나라가 정식으로 건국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222년 곽준은 40세라는 창창한 나이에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유비는 곽준의 부고를 듣고 하늘이 나를 버렸다며 애통해했고 며칠 동안 식사도 거른 채 눈물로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자신의 등 뒤를 가장 안전하게 지켜주던 수호신을 잃은 슬픔은 이제 막 황제에 오른 유비에게 뼈아픈 타격이었습니다. 후대 역사학자들은 제갈량의 1차 북벌 실패를 안타까워하며 종종 곽준을 떠올리곤 합니다. 당시 제갈량은 가정이라는 요충지를 지키기 위해 마속을 보냈으나 마속의 치명적인 오판으로 북벌 전체가 무너졌습니다. 만약 그때 마속 대신 곽준이 살아있어 그 자리를 지켰다면 역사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평지성채에서 수백 명의 약졸로 1만 명을 괴멸시켰던 그가 정예병을 이끌고 가정을 지켰다면 위나라의 명장 장합이라 할지라도 결코 그 벽을 넘지 못했을 것입니다. 소설 속에서는 이름조차 희미하게 기록되었지만 정사 속 곽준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주군을 위해 자신을 던진 불멸의 수호자였습니다. 화려한 무용담 대신 묵직한 충성심과 압도적인 실력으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증명한 곽준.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명장이란 유리한 상황에서 승리하는 자가 아니라 모두가 끝이라고 말하는 불가능한 상황에서 비로소 증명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